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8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복음 11장이고요. 너희는 불행하여라. 바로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너희가 증언하고 또 동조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나오고 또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나오고 이제 그들이 꾸미고 있는 것은 그들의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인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행위가 바로 이제 결국에 너희들이 시작한 일을 너희들이 마쳐라 라고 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이 그런 행위 때문에 돌아가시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 좀 알아듣기가 어렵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너희는 불행하여라 라고 했을까? 어쩌면 조상들이 잘못한 거를 또 예언자들의 무덤을 꾸미는 거, 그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인가? 그것 때문에 그렇게 무섭게 꾸짖음을 받아야 될 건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상. 그들이 예언자들의 무덤을 꾸미고는 있지만 그들의 조상은 예언자들이 아니라 그 예언자들을 죽인 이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상의 문제는 바로 뭐냐면 내가 반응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무덤, 이 예언자들을 완전히 묻어버리고 그들에게 반응하지 않고 조상들에게 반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응이 뭐냐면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감정이나 행동이 움직이는 거죠. 좋아서 심장이 막 콩탁거리는 것도 반응이고, 미워서 속이 아주 시커멓게 타는 것도 반응인 거죠. 사랑이든 증오든 아무 상관없이 내가 어떤 사람에게 내 감정이 뭐 이렇게 저렇게든 변하고 있다면은 그게 바로 내가 반응하는 건데, 내가 그렇게 좋든 싫든 반응하는 사람이 내가 어떻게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대로 나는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뭐 다 이런 주위에서 이런 일들은 있는데, 그냥 평생 술만 마시면서 아내도 때리고 뭐 자식들도 못 살게 굴고 하는 아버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자식들은 그 아버지를 너무 미워했어요.
근데 자식들이 나중에 결혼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아내를 똑같이 때렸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뭐 이혼하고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안 좋게 자녀들이 이렇게 끝나게 됐는데, 이게 왜 그렇냐면 나는 아버지처럼 절대 살지 않을 거야. 아무리 그런 결심을 하더라도, 그리고 거기에서 어떻게 보면 피해본 엄마가 예언자죠. 근데 엄마를 막 꾸미고 이렇게 하면서 그분을 아버지로 계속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영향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엄마를 이렇게 못 살게 군 이 아버지지만 아버지란 말이에요. 그 조상이라고 여기는 것 때문에 그 사람이 너는 뭐 나랑 다를 줄 아냐? 이것처럼 내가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좀 신기한데, 미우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게 돼요. 여기서 벗어나는 방법은 그분이 아버지가 아니어야 돼요. 내가 더 이상 그분에게 감정이 휘둘리지 말아야 돼요. 그분을 미워하면 내가 반대로 갈 줄 알지만 천만의 말씀인 거죠. 감정이 반응하기만 하면 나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내가 변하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사이들도 딱 그런 거죠. 이렇게 예언자들의 조상, 우리 조상들이 죽인 얼마나 불쌍해, 우리 못된 조상들. 그러나 계속 거기에 조상들이라고 하는 어떤 이 굴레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바로 이 조상, 내 조상을 바꾸지 않으면은 그 조상에게 계속 반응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성 프란치스코가 이제 아버지가 이제 피에트로였는데, 이제 아버지가 자신에게 원하는 게 있었어요. 자신의 재산을 뭐 사업을 물려받고 그것을 계속 하기를 바랬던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분이 이제 그랬잖아요. 이제 당신은 내 아버지가 아니고 이제 저 프란치스코야, 나의 집을 고쳐라, 나의 집을 고쳐라. 그 새로운 아버지 예수님이 이제 생긴 건데, 그분이 생기지 않았다면 집을 뛰쳐나가도 계속 밖에 나가 있더라도 그분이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좋든 싫든 그분이 원하는 대로 내가 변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의 믿음에 내 감정을 맡겨야 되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죠. 이러한 예는 뭐죠? 이거 레미제라블에서 이제 자베르 경감과 장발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발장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요. 조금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쳤을 뿐인데 이제 뭐 또 몇 년 동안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어야 되고 또 그것 때문에 탈옥하다 걸려가지고 거의 뭐 20년간을 <laughs> 빵 하나 훔친 것 때문에 갇혀 있었는데 이 장발장을 너무나 미워하던 이 자베르 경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베르 경감이 너는 도둑놈이야. 그리고 너무 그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자신을 못 살게 구니까 자신도 이 자베르 경감이 미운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의 피해자이지만 이 자베르 경감을 미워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자베르 경감이 너는 어차피 도둑놈이고 너는 착해질 수가 없어. 나는 착해지려 하는데도 이 사람의 감정에 반응하다가 보니까 또 훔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훔쳤을 때 그 주교님께서 너는 왜 이제 촛대는 안 가져갔냐, 쟁반만 가져갔냐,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는 누구에게 감정이 반응하게 되느냐면 미리엘 주교에게 감정이 이제 반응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미리엘 주교에게 감정이 반응하게 되니까 미리엘 주교가 이 사람이 어떻게 되기를 믿었던 게 있잖아요. 그렇죠? 아, 너는 절대 도둑이 아니야. 그러며 이제 시장이 돼가지고 이제 자베르 경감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에게 영향을 안 받아요. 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어떤 위치에 섰지만 이 사람은 그냥 놔줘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누군가에게 감정을 이렇게 반응하면서 그 힘으로 살아가게 되죠. 누구를 사랑하든지 누구를 미워하든지. 그러나 미워하는 것까지도 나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 절대로 그들을 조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 아버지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반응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반응을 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마치 이렇게 오케스트라와 같은 것 같아요. 우리 각자가 이제 악기를 들고 있죠. 그러니까 내 감정, 내 생각, 내 행동, 이런 모든 게 내가 연주할 수 있는 악기죠. 근데 여러분은 누구의 지휘에 맞춰서 그거를 연주하고 계세요? 아, 나는 나 혼자 살면서 내 혼자 내 감정대로, <laughs> 그러니까 그 감정이 누군가에게 반응해서 생기는 거거든요. 내가 혼자 일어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를 미워하고 상처 준 사람들을 지휘자로 삼으면 나는 이제 그 사람대로 내가 반응해서 그 소리를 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불협화음 때문에 주위 사람들과도 관계가 망쳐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내가 연주를 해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계속 보고 연주해야 되는 건 우리를 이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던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너는 부족해, 너는 죄인이야, 너는 실패자야 뭐 이렇게 하더라도 그들의 어떤 그런 말에 좋아하지도 말고 싫어하지도 말라는 거죠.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 마음에 드는 자녀다 라고 그런 믿음을 주시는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이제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를 좋게 만드는 사람에게 이제 반응을 해 나가야 되는 거죠. 누군가 이렇게 반응을 할 때 자꾸만 내가 다른 사람이랑 더 경쟁적이 되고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게 되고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면은 내가 분명히 예수님께 반응하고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뭔가 예언자들 막 이렇게 존중하고 미사도 나오고 뭐도 하고 성인들 존중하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내 마음이 막 경쟁적이고 내 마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화가 나고 미워지고 하고 있다는 거는 그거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는 아닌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그런 사람들과는 손절하고 내가 주위 사람들과 이렇게 잘 융화되게 만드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오늘 기분이 좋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죄를 지으면 또 기분이 안 좋아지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반응하고 그렇게 반응하고 마치 큰 뭐 고래 물고기에 이제 작은 어떤 그런 피라미들이 있어봐야 별 고래가 반응을 하지 않는 것처럼 이 주위에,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는 반응을 안 하게 될 때 우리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되어 나간다는 거 잊지 않고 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하느님, 저희는 예수님을 믿고 바라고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저희 감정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휘둘리고 있습니다. 저희를 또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저희가 분노하게 만들고 화나게 만들고 짜증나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를 지휘하시는 유일한 지휘자이신 당신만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주위를 바라보며 그들의 장단에 맞춰서 저희가 불협화음을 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오로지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당신에게만 반응하고, 그래서 당신과 하나 되고 또 주위 사람들과도 하나 되는 오케스트라의 한 단원처럼 다른 어떤 것에도 조상이라 하지 않고 당신만을 아버지라 여기면서 당신만을 기쁘게 하고, 또 그것에 의해서 저희 감정이 당신에 의해서만 변화될 수 있도록 당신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용기와 인내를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